이번에는 틴탑 여섯 분이 방송 직전에 셀프로 적어준 틴탑의 셀프 프로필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와우.
아, 네. 먼저 리키 씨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음, 닮은 꼴.
닮은 꼴.
달, 닮은 꼴.
저는, 어.
꽃등심?
뭐야? 아니야! 뭐죠? 꽃등심 돼지.
꽃등심 돼지?
네.
그건 뭐예요?
뭐예요?
아, 꽃처럼 예쁘고.
네. 네.
아.
네, 등심처럼 달콤하고.
아.
맛있고. 아, 맛있고 하면 제가 이상하잖아요.
맛, 맛, 등심은 맛있어요.
네, 그리고 형들이 저를 돼지라 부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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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는 좀 알겠어요.
네. 그래서 아, 뭔-
네.
사실 리키군이 띠도 돼지띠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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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래서 돼지라고.
네.
음, 아, 그래요. 참 독특하신 분이에요. 네. 나의 나쁜 버릇은 코 만지기.
아, 네. 제가 이게, 어, 사실, 코털, 네.
음, 왜, 왜일까요?
코파기죠,
코털이 가끔 막 나오는 느낌이 나오, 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무대 올라가기 전에나.
어.
코를 파죠.
아, 코를 파는 게 아니에요.
코를 파죠.
아, 느낌이 뭔가 이상해가지고 항상
어.
코를 파죠.
네.
만지는데 그걸 또 팬들이 찍으면은 코를 파는 듯한
코를 파죠.
듯한?
사진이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고쳐야 되는데 아직까지 못 고치고 있습니다.
그냥 대놓고 파면 돼요. 고칠 필요 없어요.
아유, 네.
자, 아유, 참. 틴탑 내에서 가장 부러운 멤버는 창조.
네.
아.
키가 크다.
아, 창조가 같은 나이인데 혼자는 구 센티미터 크고 뭐 다른 한 명은 가만히 있고.
오. 아. 어.
네, 근데 정말 저는 네.
아, 멤버 중에 가장 키가 큰 멤버가 누군가요?
창조군이 일 년 만에 십 센티미터가 확.
이야, 좋겠다.
말이 됩니까?
<laughs> 어떻게 하면 그렇게 키가 크죠?
어, 이게, 어, 유전은 아닌데, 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쑥쑥 크더라고요.
크는 사람 크고 안 큰 사람은 안 큰다라는 결론을 내려주셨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유, 좋겠습니다. 자, 리키 씨의 프로필 만나봤고요. 창조 씨.
네.
내가 체감하는 내 나이는 서른셋.
아, 네.
어, 그렇군요. 본인만 체감하는 나이는 아닐지도 몰라요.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인데, 아니, 왜 그렇게 쓰셨나요?
어, 저희가 이제 매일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이제 재밌긴 한데, 중간중간에 좀 힘들 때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그때 그 순간에 느끼는 나이죠.
음, 아, 또 활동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조금 그런 느낌이 들죠.
네.
음, 나의 매력 포인트는 찐빵 같은 볼살.
아.
어, 인데 빠지고 있다고.
어.
어.
매력이 없어지고 있는.
아니, 그건 아니죠.
이제 없네요.
아, 이제 화, 이제 화면을 보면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나오더라고요.
네.
어, 아, 왜 예쁘신데요, 네.
아.
코가 어떡해요?
근데, 어, 저는 좀 이렇게 얄쌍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아, 샤프하게
네.
나처럼요?
좋겠다.
예.
어.
고마해라.
음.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죠.
망했다, 애가. 고마해라.
요즘 나를 설레게 하는 이성은 말할 때 애교 있으신 분.
아.
어, 이 애교는 어떤 거? 뭐 좀 이렇게 샘플로 보여주시죠.
아, 그걸 리키 군이 잘해요.
아, 유나 선배님의 애교.
아, 유나 선배님. 정말
저는 유나 선배님 애교 한번
이거 상황극해요, 상황극.
상황, 상황,
둘이 연인, 연인. 네.
유나 선배님이 좀 늦었어, 늦었어.
아, 부럽다.
늦어서.
어, 어떻게 하면, 팬분들 어떻게 하면.
아, 괜찮아.
이해하실 거예요.
네. 인이 없어지는 거 아니야?
네.
아니, 아니.
아,
늦어서 애교 떨면서 이제 미안하다고 이제.
네. 네.
제, 제가요?
네, 네, 보여주세요.
네.
진짜.
보여주세요.
살다 살다 미쳐.
보여주세요.
땀나는 거 지금 안 보여요? 아, 자, 아유.
가능하시겠어요?
아.
시작!
시작! 액션!
창조야! 아, 죄송합니다. 그래요. 뭐 이런 거 말고, 그렇죠.
네.
이런 몹쓸 애교 말고, 말할 때 애교 있으신 분인 거잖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어떤 뜻인가요?
그 막, 어, 막, 말씀, 말할 때 중간중간에 막 이렇게 애교 섞인 말투가.
아, 그럼 그건, 그런 것도 괜찮아요? 뭐, 유나는요? 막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
은근슬쩍.
아, 그런 여자분들 계시잖아요. 사실 여자가 보기엔 좀, 음, 그렇거든요.
네.
네.
아, 근데 남자가 보기에는 귀엽, 네, 귀엽죠.
음. 귀엽나요? 어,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laughs> 틴탑 내에서 내가 가장 부러운 멤버는 니엘, 천지.
아, 네.
아,
아, 저요?
네.
아, 저도 있어요, 저도.
얼굴 말고요.
하지 마세요.
아, 얼굴 말고요?
왜, 왜일까요?
얼굴 아니다.
그, 이게, 제가 이렇게 톤이 높지가 않아요.
음.
근데 니엘 형과 천지 형이 음역대가 이렇게 높더라고요.
어.
그걸, 네, 제가 제일 부러워하고 있어요.
어, 이야, 되게 좋은 팀이네요. 서로의 능력을 계속해서 재평가하고. 최근 나를 울렸던 사람은? 이라는 질문에 전 강한 사람입니다.
네.
라고 써주셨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음,
강한 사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니엘 씨의 셀프 프로필 만나볼게요.
네.
내가 체감한 나이는 여기 삼십 대가 또 있네.
네.
서른.
아, 제가 이게 아침에만 느끼는 그런 나이예요.
아.
아침에는 정말 눈이 떠지지가 않고 알람 소리도 정말 안 들리더라고요.
음.
네.
아침에는 정말 몸이
음.
그래서 오늘-
천근만근 같아요.
아, 그렇군요. 아유. <laughs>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cap 씨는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아, 오늘 제가 아침에 니엘 씨를 깨웠어요.
아.
네.
처음으로 깨웠죠.
네, 안 간다고.
스케줄을 안 간다고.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니엘아 가자. 그러니까 안 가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 그러면 너 방송국까지 걸어와 이랬더니 일어나더라고요.
아, 아이고, 또 그건 싫었구나.
네.
어. 자, 닮은 꼴은 스폰지밥에 나오는
아,
시민.
시민 물고기들.
네.
아, 멸치.
아, 뭔지 알, 알겠다. <laughs> 나의 매력 포인트 역시 입술.
네, 그렇죠.
음.
입술이 제 매력 포인트입니다.
요즘 나를 설레게 하는 이성은 귀엽고 청순한 분이에요.
네.
어, 예를 들자면 연예인분들 중에서
아, 역시 제가 아직까지도 굉장히 이상형으로 꼽고 있는 남상미 선배님.
<gasps> 이야,
네.
아하.
목표가 상당히 높군요.
아하하.
어, <laughs> 그렇군요.
네.
좋, 좋습니다. 어, 틴탑 내에서 그, 내가 가장 부러워하는 멤버는 캡형이요.
네.
아, 신셨어요.
근데 몸이 부러워요.
네.
네, cap 형이 좀 몸이 울그락불그락
어.
와.
하잖아요.
네.
어.
저도 몸이 좀 울그락불그락 하고 싶은데, 네, 저는 운동을 해도 몸이 울그락불그락 하지가 않아요.
불그락, 불그락, 네.
어.
그래서 그게 좀 부러운 것 같아요.
아, 아유, 점점 한 해 한 해 거듭할수록 점점, 음, 엠보싱이 생길 겁니다.
네.
<laughs> 자, 언젠가 여자친구가 생긴다면 꼭 해보고 싶은 것은 여행 가고 싶어요.
네, 여행을 한번 꼭 가보고 싶어요, 여자친구와.
아유, 어, 그렇군요.
멀리.
음.
네, 떠나고 싶네요.
<laughs> 자, 최근 날 울렸던 사람은 남자는 울지 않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틴탑이 굉장히 강한 남자예요.
네. 네, 저희
네.
보면.
틴탑은 모두 하나같이 다 강하죠.
네.
음.
스트롱.
뭐, 뭐, 뭐.
네, 아는 용어 나오길래 제가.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천지 씨의 셀프 프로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저 근데 매력 포인트 한번 바꾸면 안 돼요?
네, 아예 뭐 바꾸셔도 되는데,
또, 이-
아, 설마.
아, 아니, 아니, 바꾸려고요.
아예, 아예 괜찮아요. 그냥 하세요.
괜찮아요?
네.
아, 죄송합니다.
어, 아니, 근데 천지 씨가 좀 깔대기 같아요. 자꾸 천지 씨 이름만 부르는 것 같아요. 얘기하다 보니까 나의 매력 포인트는 비주얼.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어쩔 수 없네요.
음, 비주얼.
아,
네.
비주얼.
이제, 이제 인하고면 싫어할 것 같아요.
비주얼? 자. <laughs> 아, 아니에요. 천지 씨 얼마나 잘생겼어요. <laughs> 요즘 나를 설레게 하는 이성은 베이글녀.
아,
아, 이건
아, 매력 포인트는 비주얼이고 설레게 하는 이성은 베이글녀고.
좀 이렇게 아기 같은 이렇게 베이비
어떤 여성이에요?
음, 어, 그리고 몸매는 글래머인 분들을
페이스, 네, 그런 분들 좋아해요.
음.
어, 윤하 선배님 같은.
베이글녀라고 칭하잖아요.
네, 딱 보면 아니죠?
아유, 무슨 말씀을요.
그렇죠.
에, 아닌 것 같아요.
아니죠, 아니죠. 자, 나의 라이벌은 내 자신.
네, 제 자신입니다.
자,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매력 포인트 비주얼이고 설레게 하는 이성은 베이글녀에다가 나의 라이벌은 나 자신이래요.
아유,
아,
아유, 잘났다,
자기를 참,
정말 자아 도취네요.
잘났어.
아,
아,
음, 아유,
와.
대단하다.
빠져 사는데.
좋습니다. 아유, 아, 진심은 아니죠? 그냥 캐릭터인 거죠?
네, 아니죠. 저- 네, 캐릭터예요, 제가.
아, 깜짝 놀랄 뻔했어요.
네, 예능, 예능 캐릭터.
걱정하시는 것 같아.
네.
<laughs> 언젠가 여자친구가 생긴다면 꼭 해보고 싶은 것은 바다 여행.
네.
아,
음, 다들 여행을
어,
자동차를, 네, 타고.
꿈꾸나 봐요.
네, 자동차를 타고 딱 여행 가서.
아, 면허들은 다 따셨나요?
와.
시간이
저희,
네, 저희
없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틴탑이 면허가 없는 그룹이에요.
네.
네.
그쵸.
무면허 운전은 하지 마시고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천지 씨의 셀프 프로필 만나봤고요. cap 씨의 셀프 프로필 만나보겠습니다.
네.
어,
사십 대가 있네요.
아, <laughs> 힘들어요.
<laughs> 아니, 이분이 왜 가만히 있나 했는데 체감 나이를 한참 높여 쓰셔서 어, 마흔셋.
아, 네. 힘들어요. 네, 동생들이 한 살 먹으면서 저는 여섯 살 같이 먹는 기분이에요.
음. 아,
아,
<laughs>
아유. 그리고 또 형이 이렇게 좀, 음, 동생들 보살피다 보면 더 나이 먹는 느낌도 들 것 같아요.
네. 그렇진 않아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보살피진 않아요.
음, 나의 매력 포인트는 이쁜 몸.
네.
어, 본인의 몸을 보시면서 이쁘다고 생각하시나요?
근데 제가 운동을 할 때는 확실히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제가 선천적으로 어깨가 있어가지고 항상 네, 몸은 예뻐요.
어.
여기가 문제라서 그렇지.
음, 어, 아니, 무슨 말씀을요, 지금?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정색했어.
정색했어.
네. 요즘 나를 설레게 하는 이성은 모두 다 이, 이 수많은 질문 중에서 이거는 거의 다 쓰신 것 같아요.
네.
저의 이상형은 항상 저를 설레게 하죠.
아,
어, 저의 이상형이 항상 저를 설레게 하죠.
그렇죠.
네?
뭔 말이죠?
네.
뭘 말이죠?
그러니까 이상형이
뭘 말하고 싶은 거죠?
그냥 이상형, 이상형이 좋다.
뭐냐고 물어봤는데?
네, 죄송합니다.
네, 어떤 분이 이상형이신가요?
아, 저는 개성이 강하시고 자기 관리가 철저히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좋습니다.
음, 음.
아.
아, 그렇군요.
그렇구나.
음,
그렇구나.
어디 있을까?
아,
누굴까?
장미란 선배님.
그러니까.
어, 어, 정말 자기 관리
또, 네. 운동. 네, 운동
아,
철저하시고.
잘하시고.
아,
네.
아, 딱인데요?
아, 아, 아.
장미란 씨가 캡시 들쳐 메고 다니실 것
네.
네.
같은데, 어.
네.
제가 질 수 있어야죠.
아, 하루 중 가장 행복할 때 밥 먹을 때.
<laughs>
아.
아,
네, 제일 행복하죠.
음, 아, 그래요.
게임할 때도.
아, 게임.
음, 밥 먹는 거, 자는 거, 그 시간이 제일.
아, 게임 정말, 정말
캡 형이 게임할 때는 진짜 행복해 보여요.
네.
행복해 보여.
정말 세상
웃으면서요.
어, 아, 그래요.
다 가진 것처럼.
<laughs> 순수해지는 시간.
어, 어, 캡씨가 정말 어른 같아도 좀 그래도 좀 그런 면이 남아있네요.
네.
순수한 구석이.
아, 저, 외모만 이래요, 외모만.
순수한 게 아니라 정신 연령이
<laughs> 네.
너무 어려요.
네, 어리다고 봐야죠.
이게 약간 순수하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아유, 자, 마지막으로 엘조 씨의 셀프 프로필, 엘조 뒤에 하트를 붙여주셨네요.
아.
와, 진짜 궁금하다.
음.
와,
와, 진짜 재밌을 것
와, 엘조 형.
마지막에
같아.
와, 완전 예능.
지금.
와.
와,
와, 진짜 재밌을 것
아, 뭔 예능이야.
완전, 완전,
같아.
그러지 말라니까.
폭발, 폭발.
아이, 엘조 씨 진짜 글씨 잘 쓰시네요.
아,
와.
시까지 알아보기 힘들었는데.
감사합니다.
자, 한강에서, 아, 요즘 나를 설레게 하는 이성은 한강에서 조깅하는 여성.
와, 와,
와, 재밌어.
와,
와,
대박이다.
재밌어.
재밌어.
와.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웃길 순 없을 것
와,
대박이다.
같아.
아.
한강 조깅녀. 어.
네, 아, 그 트레이닝복을 입으시고, 네,
멋진데?
네.
그 뛰는 모습이 아름다운.
야, 야, 우리, 우리,
아.
와.
우리 누나 요즘 한강에서 조깅하던데.
아, 네.
어, 아, 옷걸이가 좋으신 분들.
아, 네네, 맞아요.
음, 트레이닝복까지도 잘 어울리시는 분들.
와, 역시 엘조 형이다.
네.
음, 하루 중 가장 행복할 때 잘 때.
와! 아, 그러지 말라니까.
와, 대박. 와, 대박.
아.
와, 그래서 맨날
말도 안 돼.
와, 이런 답이 나올 줄.
자는구나.
와.
<laughs> 잘 때. 어, 잘 때 뭐, 어떤 뭐 꿈을 자주 꾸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그냥 숙면을 취하시는 편인가요?
꿈.
어, 꿈 많이 꾸죠, 네.
어, 그래요.
네, 엘조군이 항상 웃으면서 자요, 진짜로.
아, 진짜.
잠잘 때 말해요.
거짓말 안 하고요.
무섭겠다.
진짜 말하고 웃으면서 자요, 진짜.
화낼, 화낼
어,
네, 너무 무서워요.
때도 있어, 화낼 때도 있어.
어,
네, 가끔은 제가 일어나서 거실로 가서 자요.
어, 어,
저도 모르게. 네, 그래서 제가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어, 아, 그렇군요.
와, 재밌다.
아, 뭐, 그래도
와.
와.
본인이 행복하다니까 됐죠, 뭐.
네.
자, 언젠가 여자친구가 생긴다면 꼭 해보고 싶은
완전 예능.
와, 과연, 와,
것은?
와, 과연.
진짜 궁금하다.
우와, 우와, 우와.
와,
와.
키스.
와!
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Yeah!
말도 안 돼.
돼. 와, 엘조 형. 우와.
아, 진짜 미치겠다.
K I S S, kiss.
아하하하.
아, 네, 뭐.
자, 키스.
네, 아, 키스요.
어디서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어,
설마.
설마.
어, 한 백 일 때쯤?
설마, 설마.
여자친구 집에서?
와우.
너무 빠른 거 아닌가?
어, 집, 집에서?
네, 집에서요.
집 앞도 아니고?
네, 집에서요.
집에서?
집 안으로 들어가나요?
집에서?
네, 누가 보는 거 싫어서요.
아, 심한,
네, 집에서
아유,
스무 살 됐다고.
하고 싶어요.
집에 어머니 계실 텐데.
음, 음, 그러니까.
막 나가네요.
아, 뭐야.
막 나가네요.
음, 백 일 때 여친 집에서.
아버지에게 허락은 받았습니까, 여자친구?
음. <laughs> 이천십이 년 나에게 한 달의 시간이 보너스로 주어진다면 강원도 여행을 가고 싶다고 적어주셨어요.
와. 와,
아, 네,
아,
강원도.
제가 네, 맑은
어,
음.
공기 그런 걸 좀 너무 좋아해서요. 약간 푸른 걸 너무 좋아해요.
아, 어,
와, 역시 엘조 형.
네.
누구랑 가고 싶으세요?
네, 여자친구랑 한 이백 일 때쯤?
음.
아,
네, 이백 일 때쯤, 네.
아, 아, 진도가 되게 빨리 나갔네요.
와.
자.
빨리.